아이스크림은 역시 각자 한 통. <laughs> 예. 달. 저는 지금 더글라스 캠퍼스에서 수업을 들으러 가고 있는데 여기 약간 <laughs> 자하현 같은, 자하현은 뭐 이것보다 훨씬 작지만 자하현 같은 데가 있어서 음, 오늘 하늘이 엄청 맑고 너무 예뻐요. 음. 여기는 건물이 거의 다 유럽식이에요. 그럼 저는 수업에 가겠습니다.
전 지금 너무 빡친 일이 있어서 누구한테 이걸 말하고 싶은데 제 한국 사람 다 자고 있어가지고 아무한테도 전화할 사람이 없어서 동영상을 켰어요. <laughs> 울고 싶다 진짜. 너무 짜증나. 제가 여기 와서 중국어 수업을 듣고 싶어서, 근데 그 중국어 수업이 저는 한국어 중국어 수업을 많이 들어서 좀 고급 중국어 수업을 들으려고 그걸 신청하려 했는데 그게 prerequisite이라고 그 미리 들은 과목이 있어야지 뭐 중급이나 초급을 미리 들었어야 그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한국에서 그걸 다 들었으니까 아 그러면은 한국에서 약간 서울대로 말하면 초안지 같은 그냥 그 수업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special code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 달라고 했죠 저는. 근데 그래, 그래서 제가 그 special code를 달라고 하는 그 조교한테 달라고 하는 과정에서도 제가 아 나는 이제 그 한, 한국에서 미리 과목을 많이 들었으니까 그 코드를 나한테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그것도 막 엄청 엄청난 과정을 통해서 막 제가 막 그 오피스에 막 몇 번 들락날락하고 그 실제로 그 수업도 신청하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가서 교수님한테 막 얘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그 special permission 그 코드를 받았는데 그게 그 선결 그 먼저 들은 과목이 없어서 그걸 못 듣는 그런 문제에서는 그 special permission code가 중요한 게 아니고 뭐 그 academic한 사람이랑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special permission code로는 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럼 그 조교는 그걸 알았잖아요. 제가 선결 과목이 그 prerequisite을 만족을 못해서 그걸 한다는 걸? 그걸 알았는데도 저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special permission code를 줬어요. 제가 교환학생이라서 잘 모른다 말도 하고 나는 그, 그 과목이 다 차서 제가 수업을 못 듣는 게 아니고 그 prerequisite이 없어서 수업을 못 듣는 거다 이랬더니 이, 이렇게 말도 했는데 그 사람이 그냥 저한테 special permission code를 줘놓고 제가 수강 신청이 안 된다고 이렇게 이, 이거 이걸로 안 되는데요 이러니까 갑자기 퇴근한 거예요. 수강 신청 오늘까지인데 이 미친 진짜 저 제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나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굉장히 빡쳐요. 아, 짜증나. 진짜 울고 싶다. 그래서 저는 아마 그 Chinese course를 못 듣고 여기가 아마 제가 가야 하는 recreation center? 네, 그래서 저는 그 Chinese course를 못 듣고 결국 이상한 수업을 신청해서 들을 것 같아요. 진짜 개빡친다 진짜. 아, 아니 그 조교가 심지어 막 다섯 시, 여섯 시도 아니고 네 시 반인데 갑자기 퇴근해가지고 심지어 한 삼 분 전까지 저랑 어 저희가 안 되는데요? 라고 이메일로 제가 물어봤는데 답장을 안 하고 퇴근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아무데나 막 그 구글에 쳐가지고 전화번호 해가지고 전화하니까 그 사람 퇴근했다고 막 어쩔 수 없다고 막 이난리. 진짜 짜증나 진짜. 아휴. 아니 그럼 미리 알려주던가. 나한테 special code number가 필요한 게 아니라 너는 prerequisite이 없으니까 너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이렇게 하던가. 내가 prerequisite이 없어서 못 듣는 걸 알았으면서. 아휴, 진짜. 물론 전 지금 너무 힘들고, 아니 이 생활이 힘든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이 힘들고 그렇지만 저는 배드민턴 클럽에 가기 위해서 부시 캠퍼스에 있는 월블린 레크리에이션 센터에 가고 있습니다. 욕 나와.
여러분, 이제 저의 이 차 빡침입니다. 제가 배드민턴 클럽에 <laughs> 왔는데 회장이 없어요. 뭐 임원진도 아무도 없고 그냥 다 알아서 배드민턴 치고 있고 저는 처음 왔는데 진짜 개빡치네. 여기 왜 이래 진짜. 한국 가고 싶다. 이씨, 개짜증나. 일단 여기는 음, 레크리에이션 센터입니다. 여기는 수영장이 있어요. 아, 짜증나. 오늘 왜 이렇게 다 일이 아무 일도 잘 안 되지? 되는 일이 없어. 너무 빡친다 진짜. 여러분, 저 너무 신나요. <laughs> 왜냐면 제가 오늘 그냥 제 룸메이트 친구 따라서 혹시 될까 하고 registration office에 갔는데 그 중국어 수업을 넣어준대요. 에이, 진짜 그 조교까지 찾아갈 필요도 없었는데. 그래서 그 수업을 넣어줘서 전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 약간 조울증 같은데 편집하면 진짜 조울증 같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전 너무 기분이 좋아서 옆에 사람들이 있어도 그냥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내가 전화하는 줄 알겠지?
그리고 전 지금 이제 저 책 주문한 거 왔다고 해서 그거 찾으러 post office에 가고 있습니다. 저는 책을 받았고 아까 거기로 다시 수업 들으러 가요. 택배 받는 시스템이 굉장히 편하네. 그럼 너무 추우니까 저는 동영상 끄고 손을 주머니에 넣을게요. Bye! 여기는 fat 샌드위치 파는 데인데 여기가 Rutgers에서 완전 유명한 데래요. 그래서 혼자 먹으러 왔어요. 아, 아까 수업 간다 했는데 수업은 reading이 너무 많아서 drop하려고요. 응. 응. Are you hungry? 이게 fat 샌드위치예요. 꼭 먹어보라 해서 약간 명물이라고 그래가지고 먹으러 왔어요.
Do you understand it? Like, do you like No, no, no,
You understand it?
<laughs> Yeah, we're Korean. <laughs>
no, like, do you like listen carefully or do you just like listen to it? Or do you just like Oh, okay.
Yeah, we just listen to it. Pick me, pick me, pick me.
Yeah, but I know, yeah, it's hard to distribute.
네, 여기는 버블티 집입니다.
Well, Kim paid for half of it, so.
The apparel? Yes.
피터이라고 써주지.
Like Kim just
참무 피터. <laughs>
Are you one person who's not playing the other person who's not playing?
Chamu Peter Park.
See the person outside of the room.
Okay though. Maybe because I'm not used to it.
But but the menus are already like fixed.
Oh.
And we cannot like choose what we want.
Oh yeah.
This is the dining hall in Cook Campus.
Mm-hmm.
Yay, I'm with Maine. Yeah. Whoa. <laughs> 오, 쿡 dining hall에서 음식을 받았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대박. 이거 기자는 십오 달러야. 얘는 아무도 안 써. 너무 귀여워. The bag 너무 귀여워.
보드게임. 정말 서점은 언제 와도 행복한 곳이군. 음. 첸무 만나야 되는데 어딨지?
Where are you gonna send this to?
I'll upload it on the YouTube.
On YouTube?
Yeah, after I edit it. In
Oh, you're the one with the YouTube channel. Sarah told me about it.
yeah.
Yeah, she has one.
<laughs> Uh,
<laughs> Wait, do you do like like long videos or just
no, the ten minutes.
ten minutes?
Mm.
That's quite long.
I want to follow you.
Oh, <laughs> so embarrassing.
I I don't know if that called club.